자, this 이것은 예, 사진이니까 this is my family 이렇게 한 것도 있습니다. 예, 우리 가족의 사진이에요. At 레이카비크에서 예, at 들어가야겠죠. 예, 그리고 보세요. 누구를 콕 at 나오면 어떻게 한다? 예, look at에서 look at 같은 경우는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브러쉬를 예, 잡아봅시다. 예, 그러면 look 아차, 아차, 아차. 네, gap. 네, look at이라고 해서 이 at은 뭐다? 콕 집어서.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쫄라맨이 있어요. 예, 이렇게 팔다리도 있고. 근데 이게 하늘이에요. 그리고 여기 별이 하나 반짝여요. 그러면 눈이 여기 있잖아요. 그 눈이 어떻게 한다? 콕 집어서 별을 보고 있죠. 그쵸? 그래서 콕 하는 그런 느낌이 뭐다? 바로 at입니다. 그래서 point at 있죠? And at 있죠? 그래서 뭔가 콕 찍어서 하는 것, 예, 그런 것에 우리 at 찍어주면 굉장히 좋겠죠? 자, look at, 콕 집어서 였습니다. 예, 그래서 누구를 보라 그랬냐 그랬더니 여기 나와 있는 마일로를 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예, 마일로를 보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마일로를 봤어요. 그럼 뭔가 있어야지. 그럼 그 다음 뭐에 대해서 나온다? 그렇죠. 마일로에 대해서 나올 겁니다. 짜잔! 예, 마일로는 남자 강아지래요. 그래서 뭐로 받았어요? He로 받았죠. 아, 지금은 굉장히 컸더라고 이해합시다. 우리 이땐 작았는데, 예, 지금은 컸더라고 그렇게 이해합시다. 예, 너무 작아서 죄송해요. 예, 와! 예, 마일로는요, 매우 커요. 지금은요, 이렇게 갈게요. 자, 우리는 항상 take a picture 어떻게 한다? 예, 하나로 묶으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쵸? 그 make a funny faces에서 그거 묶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묶어주세요. 사진을 찍어요. 어디에서? 거기에서요. 레이크비크겠죠? 언제? New Year's Eve. 예, on 붙였습니다. 자, 제가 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요, 이제? 그렇죠. 시간에서 on이 붙을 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또 설명으로 들어갈게요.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뭐뭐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우선 at이 있어요. 그리고 on이 있어요. 그리고 in이 있어요.
자, 이것들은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려야 합니다. 우선 at을 설명하기 위해선 제가 뭘 그려야 할까요? 제가 또 이걸 새로 만들기를 하겠죠. 저번 시간에 재미 붙였습니다. 저는 여기다 뭘 그려야 하죠? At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렇죠. A clock. 시계인데요. 12시, 5시, 3시, 9시, 땡그라미. <laughs> 예, 땡그라미가 왜 저렇게 된 거죠? <laughs> 예. 자, 이랬을 때 제가 3시를 가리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길어야 되는데, 예. 얘가 짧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서 시간 여기 딱 빨간색 나와라. 예. 여기 딱 3시 점이 하나 생겼죠. 예. 요렇게 아까 콕 집어서 얘기하면 뭐다? At이다. 똑똑해요, 똑똑해요. 예. 그래서 이 at이라는 것 뒤에는 뭐가 들어간다? 시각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time 중에서도 어떤 것들이 들어가요? Hour, minute, second 이런 것들이 at 뒤에 붙는다는 얘기죠. 그쵸? 예, 그럼 on은 어떤가? On은요.
달력 하나 그릴게요.
빨간색 안 돼, 안 돼. 예, 빨간색 안 돼요. 왜냐면 빨간색 꼭 집어야 되니까. 예. 달력 하나 그릴게요. 네. 미리 달력을 준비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은 노력하고 있어요. 예, 6월입니다. 자, 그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 오늘 날짜는 이렇게 넘어가서 오늘이 신날입니다. 그럼 제가 6월 10일에 지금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오늘 강의하는 날이야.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합니까? 땡그라미를 해요. 좋아요. 예, 자, 이렇게 달력에 표시할 수 있다라는 건 뭘 기준으로 삼고 있다? 그렇죠. day를 기준으로 삼고 있는 거죠. 달력에서. 달력에서 한 점이라고 얘기하는 건 우리가 at에 나오는 시각의 개념이 아니라 day의 개념이라는 얘기죠. 이때 뭘 사용한다? On. 그렇죠. 달력에 땅 하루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는 뭐야?
이거보다 크면 돼. 이거 쉽죠?
자, 만약에 제가 달력에 M을 표시를 해봅시다.
아, 그러면 여기다 표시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거 다 표시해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 또 우리가 애매하잖아. 그래서 그림 하나 바꿔보자고. 자, 그림 하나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네요. 자, 이번엔 제가 뭘 그려볼까요? 예, 아우, 깔끔하게 나와요. 제가 선 하나는 잘 그리죠? 예, 그렇다고 해도 <laughs> 쫄라매밖에 못 그려서. 자, 이거 우리가 많이 봤던 수직선이에요. 그쵸? 예. 예, 기타 등등. 네.
계속 가면 되는 거지 뭐.
끝이지 않았어요. 자, 6월입니다. 그쵸? 자, 근데 6월이라는 건 어떻게 표시할 수 있습니까? 수직선에서 여기에요. 그럼 이걸 우리가 최소 단위를 달이라고 잡고요. 전체가 12까지 있다고 쳐서 예, 1년까지 갈 수 있다라고 칩시다. 이렇게 최소 단위가 달부터 있을 때는 어떻다? 이것들이 커져요. 예를 들어서 2개월 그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된다? 최소 단위보다 커졌으니까 무조건 뭐로 간다? In. 그렇죠. 그래서 month, year부터 해서 그 이상 가는 단위는 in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at이 있었을 땐 우리가 뭘 그렸어요? 그렇죠. 이죠? 자, 그 다음 예, calendar였고요. 그 다음 제가 뭘 했어요? 예, 이거는 그래서 제가 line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설명 제가 완벽하게 한 것 같나요? 자, New Year's Eve는요, 그림으로 돌아갈게요. 그러면
아, 그림으로 돌아가니까 또 암담해진다.
자, 캘린더가 이렇게 생기는데요. 예, 여기가 12월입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24가 있겠죠?
아니, 어쩜 숫자도 저렇게 못 쓸 수가 있나요?
동그라미! 그렇죠. 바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2월 24일 여기다 점 콕 찍었어요. 달력에다 점 찍었을 때 뭐더? On. 시계에 점 찍을 때 뭐더? L. 오케이. 그 다음 달을 기준으로 한 직선에 점 찍으면 뭐다? 점 찍거나 아니면 범위를 나타내거나 하면 쇼쇼쇼쇼쇼쇼. <laughs> 리본 만들고 싶었나봐. 예, 이런 뭐다? In. 예, 이해되셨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예, the fireworks. 불꽃놀이가 어땠네요? 예, 어땠네요 하니까 뒤에 반드시 형용사 와야죠. 그쵸? Amazing. 예, 놀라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amaze는 그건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라서 ing를 붙이면, 자, 감정 동사일 때는 예, 동사에 ing를 붙이면 뭐뭐 시키게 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놀라게 하다. 그런데 여기에 ed가 붙으면 pp가 되면 예, 놀란. 그래서 놀라게 된 결과가 나옵니다. 이게 중학교 1학년 과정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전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건 분명히 이 파트를 자세하게 설명해 줄 고등학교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본문을 끝냈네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저는 레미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충성.
예, 충성해주세요. 저도 충성하겠습니다.
충성.
안녕.